원선생입니다. 2024년 서울시립대학교 편입영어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독해에 나오는 빈칸 추론과 밑줄 친 단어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입영어는 독해가 70%에서 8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편입영어 시험을 볼 때에 독해를 할 수 없다는 것, 즉 독해를 잘 할 수 없다는 것은 결국 편입영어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편입영어 독해 문제에 대한 각 유형별 해결책을 가지고 평상시에 많은 연습을 통해서 숙달해 두는 것이 실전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23번에서 24번 지문을 보게 되면 23번이 decline의 가장 유사한 의미를 찾는 문제이고 24번이 빈칸에 들어갈 표현 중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 먼저 decline을 보게 되면 지문 속에 들어가서 decline의 문맥상의 의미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esticides, habitat loss, light population and parasites have caused a steep decline in their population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에 나와 있는 주어들은 pesticide부터 parasite까지 모두 부정적인 의미를 갖는 단어들입니다. 이것들이 have caused 어떤 결과를 야기시키냐 하면 steep 가파른 decline in their population, 그들의 개체수에 있어서 가파른 decline을 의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decline한 단어를 우리가 몰랐을 때는 접두사를 보고 아, 이 글이 이 단어가 어떤 방향의 단어인지를 파악할 수 있게 되는데 그 방법을 써보자면 de는 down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만약 이 decline이란 단어를 모를 경우에 이렇게 접두사를 보고 이 단어의 방향성을 파악해서 밑에 선지로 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개체수에 있어서 가파른 감소를 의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reduction이라는 감소, 줄어든다는 느낌을 찾아내면 되는 것이죠. 만약에 decline이란 단어가 난이도가 좀 쉽기 때문에 reduction을 바로 찾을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난이도가 이 서울시립대학교의 난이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4번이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서 봐야 할 부분인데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빈칸 추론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속한 문장을 보고 그 문장 내에서 단서를 찾을 수 있다면 그 단서를 중심으로 논리 추론을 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자기가 속한 문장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그 앞문장을 보고 아, 이 문장에서 단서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앞문장에도 단서가 없다면 뒷문장을 봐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지금 마지막 문장에 이 빈칸 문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음 문장을 볼 수가 없으니 이것은 분명 자기가 속한 문장이나 앞문장에서 단서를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보시게 되면 거기에 and 앞에 보시면 burns more energy라고 되어 있죠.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and가 의미하는 것은 직진이기 때문에 앞문장의 내용이 뒷문장으로 지속적으로 연결되고 방향을 바꾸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그리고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오게 되는지 그 방향을 바꾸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선지를 보게 되면 2번 같은 경우는 make them more likely to move가 되어 있으니까 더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니까 이거는 플러스 개념이 되겠죠. 더 많이 움직이는 거니까. 그러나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은 burns more energy니까 에너지를 더 많이 소비하면 쓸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더 움직일 가능성은 떨어지겠죠. 그런 의미에서 2번이 답이 될 수 없고 4번에 보면 makes them less likely to survive. 그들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없어지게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결국에 에너지를 써서 살 수 없음으로 연결된 거죠. 만약에 2번이 답이 되고자 했다면 여기에 less likely라고 썼으면 될 것 같고요. 4번 같은 경우는 survive란 말을 써서 에너지가 닳아서 더 이상 살을 가능성이 없다라는 뜻으로 본다면 여기서 요구하고 있는 이 and의 등위 접속사는 결국 4번을 정답으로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각 문항당, 즉 독해의 유형별 솔루션을 가지고 문제에 접근해서 그 방식에 맞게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는 것이 편입영어 독해의 고득점을 받기 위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편입영어 독해를 내용 파악을 중심으로 공부하게 되면 독해력이 늘고 그 다음에 문제를 보고 문제 푸는 능력을 또 향상시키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용을 전부 다 읽었을 때에는 정확도가 높아지는 부분은 있지만 편입영어 시험은 그런 시험이 아니라 타임 어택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제 시간 내에 정확히 문제를 풀어서 점수를 내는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막연한 전체 내용을 다 파악하고 그 내용에서 문제를 푸는 그런 시간이 많이 소비되는 방법으로는 고득점을 받을 수 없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지금과 같이 각 독해 유형당 문제풀이 솔루션을 가지고 접근해서 그것을 무던히 연습해서 그것이 체화되고 그 다음에 시험에서 그것을 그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편입영어 독해에는 반드시 필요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편입영어 독해의 빈칸 추론과 밑줄 단어 해결법에 대해서 강의해 보았습니다.